Four exclusive ones Optimum window film.
안녕하세요. 코리아틴터 박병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테슬라 모델 쓰리가 드디어 출고가 됐습니다. 음, 보조금이 이제 풀려서 어, 예, 차가 입고가 됐는데요. 지금 저희 매장에 입고된 거는 올해는 첫 차입니다. 첫 차인데 차 상태를 보시면은 지금 앞 범퍼 쪽, 앞 범퍼 쪽은 제가 봤을 때 피디아이에서 한번 점검을 하신 것 같아요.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까지 쳐져 있는데, 예, 조치를 안 하시고 이 출고가 됐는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범퍼 쪽에는 일자로 스크래치가 나 있는데 이것도 그냥 광택기로 밀면 될 것 같아요. 손으로 문대니까 지워지더라고요. 그리고 라이트 단차, 조수석이 라이트 단차, 그리고 뒷문짝 도어 핸들 함몰, 양쪽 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뒷범퍼가 약간 좀 벌어져 있는데 크게 글쎄요 뭐. 그리고 조수석 브레이크 등 위쪽에 약간 뭔 스크래치가 있었고요. 그리고 열선, 카메라 부분 열선이라든지 뒷유리 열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트 열선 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핸들 열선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조수석 시트에가 좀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어, 일단 제가 처리는 안 해봤어요. 그리고 운전석 휀다 이 부분이 좀 단차가 있었고, 유리 앞쪽도 보시면 음, 좀 벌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뒷유리에 뭐 이물질이 묻었는데 닦아도 안 지네요. 한번 일단 이거는 어떻게 한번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저희가 검수를 하긴 하는데 실제 이제 차주분이 오셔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인 것 같아요. 그래도 테슬라는 문제가 있으면 다 처리를 해주니까 그나마 다행이죠. 지금 이 차에 시공되어질 필름은 옵티멈 엑스티, 앞유리는 이십팔 퍼센트, 나머지 뒤쪽으로는 루프까지 십오 퍼센트로 전체 시공을 할 겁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은 중간 정도 진하기가 될 것 같고요. 모델 쓰리 이 시공은 뭐 자주 제 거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타임랩스로 저 혼자 이렇게 시공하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Looking on the city lights, flashing bright in my eyes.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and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letting go.
모델 쓰리 지금 준비 과정이 끝났어요. 음. 그리고 룸미러 쪽도, 그리고 이거는 루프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마감을 해 놨고요. 그리고 이 뒷문짝도, 그리고 이 안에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브레이크 라인 쪽으로, 브레이크 등 쪽으로 물이 흘러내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면으로 된 루프를 끼워 놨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자, 이 작업하면서 지금 손가락이, 음, 손톱이 좀 깨졌어요. <laughs> 자, 고급 필름을 안 넣어도 된다, 큰 차이가 없다, 일단 저렴한 필름하고, 그러신 분들은 글쎄요, 썬팅에 대해서는 제가 좀, 좀 더 잘 알기 때문에 뭐 저희 꼭 저희 필름 안 하시더라도 꼭 고급 필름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절대 피하셔야 될 거는 국산 선틴지는 꼭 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또 재시공을 하셔야 되는, 어, 뭐 재시공을 안 하시더라도 운전하고 다니시는 동안 뭐 헤이즈라든지 이 시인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한 차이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 틴팅 쪽 일만 지금 이십 년 넘게 하고 있는 일이라서 제가 해, 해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런 거. 그리고 꼭 저희 매장에서 틴팅을 안 하시더라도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러이러한, 음, 필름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니까 한 번쯤은 꼭 뭐 한 번 해놓으시면 오래 타실 거기 때문에 돈을 쓰시더라도 제대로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액적으로도 이제 부담이 되시면은 제가 어떤 필름으로 차라리 하십시오라고 또 권해드리니까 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차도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까요. 필름 부착하는 그런 영상 또 타임랩스로 보시죠. 테슬라 모델 쓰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지금 오늘 작업한 거는 썬팅하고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장착하셨습니다. 어, 보조 배터리는 테슬라 전용 마이티 셀을 장착했고요. 음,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칠천을 달았습니다. 지금 시공되어진 필름은 옵티멈 엑스티 이십팔 퍼센트, 나머지는 전부 다 십오 퍼센트로 시공하였습니다. 루프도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 시공했고요. 정확하게 마-, 말씀드리면은 십삼 퍼센트가 시공됐습니다. 전체 다. 음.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 밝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개방감도, 어, 유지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옵티멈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시공되어진 거 상태를 보시면, 자, 전부 다 shaving cut, 옆유리를 shaving cut으로 이렇게 시공해 놨습니다. 저희 옵티멈 시공점은 이런 식으로 shaving cut 하는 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시공이 이루어지지 않는 샵에는 옵티멈 필름이 공급되어지지 않습니다. 뒷유리도 통으로 시공이 들어가졌고요. 자, 차량 출고 축하드리고요. 저희 옵티멈 필름을 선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테슬라 라이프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코리아틴터 박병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